5월 10일부터 13일까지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에서 열리는 플레이엑스포. 이곳에서 게임에 관련된 다양한 물품과 게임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어떤 다양한 게임들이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플레이 엑스포는 6번 홀부터 8번 홀까지 공간을 사용하고 있으며 각 구역별로 아케이드 게임, 콘솔 게임, 온라인 모바일 게임, VR, AR 게임, 체감형게임 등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플레이 엑스포에서 가장 인상 깊은 것 중 하나는 추억의 게임장이었습니다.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는 옛날 브라운관 TV, 그리고 그 옆에는 추억의 콘솔 게임기인 드림캐스트, 플레이스테이션 1, 패미컴, 메가드라이브, 게임큐브 등 과거에 출시된 콘솔을 직접 만져보고 게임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저는 메가드라이브로 그 유명한 베어너클2를 해봤는데요. 아날로그 스틱이 없는 컨트롤러가 어색하긴 하지만 꽤 신기했습니다. 이렇게 또 향수에 젖어들게 하는군요. 토요일부터는 레트로 장터가 열린다고 하니 레트로에 관심 있으시면 구경 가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인상 깊은 것 중 두 번째는 아케이드 체험관이 꽤 넓다는 거였습니다. 오락실에서 볼 수 있었던 게임들 이외에도 꽤나 다양한 아케이드 게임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돌아다니다 보면 엄청난 괴물 능력자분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 모습을 구경하는 것도 재밌더군요. 일요일에는 펌프 대회도 열릴 예정이라고 하니 관심 있으시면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콘솔 게임 부분에서는 딱히 새로운 건 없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쪽은 기존에 출시됐던 게임 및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체험판이었고, 반다이 남코 쪽은 신작 소울 칼리버 6가 보였지만 미디어 사람들이 아니면 직접 촬영은 불가여서 보여드릴 수 없었습니다. VR 체험도 물론 빠질 수 없겠죠. 다른 이벤트로는 유튜버의 팬사인회, 강연, 게임 발표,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골고루 참여해보시기 바랍니다. 플레이 엑스포를 짧게 경험해본 소감은 콘솔 게임을 기대하고 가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케이드 게임과 추억을 즐겨보실 분들, 그리고 집에서 즐기지 못하는 VR 체험을 해보실 분들이라면 방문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상 영상을 마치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